제가 생활기록부를 분석하다 보면 정말 안타까운 생기부들, 그런 생기부들이에요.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성균관대 대체 어떤 주요 변화가 있는지 자, 그 점에서 말씀드리고, 성균관대는 서류평가 어떻게 하고 성균관대 합격한 학생들의 공통점들이 무엇이 있는지 그런 생기부 분석 결과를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성균관대가 지금 마찬가지로 전년도와 차이점이 크죠. 근데 성균관대만 전년도 차이점이 있는 건 아니죠. 지금 의대 증원도 있고 무전공 선발로 인해서 지금 한국에 있는 모든 대학교들은 지금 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성균관대 역시 무전공의 통합 계열로 자유전공 계열을 신설했습니다. 그 다음에 의예과는 당연히 증원된 거 아시고요. 성균관대가 그래도 의예과가 많이 증원됐고, 그 다음에 양자정보공학과가 신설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자유전공 계열과 의학계열은 이제 수능 후 면접을 시행하고요. 과학인재 전형도 수능 후 면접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 과학인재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지금 여러분들 나름대로 여기 면접을 좀 준비하신 학생들이 있을 건데, 단지 그냥 여러분들이 이거 좀 면접을 준비하실 때 좀 깊이, 어, 어떤 개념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안 되고요. 좀 질문의 유도를 좀 여러분들 좀 잘 아셔가지고 질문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잘 파악하셔가지고 좀 면접을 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제 제가 그냥 매년 면접을 준비하지 해주다 보니까 안타까운 아이들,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정말 이 아이가 정말 똑똑해요. 정말 저 학업적인 학, 뭐 학업적인 역량도 뛰어나고 진로 역량도 뛰어나고 발전 가능성도 보이는데, 이것을 표현하는 면에 있어서 논리적으로 잘 표현을 못하는 아이가 정말 안타까웠고, 그리고 또 하나가 질문의 의도, 어떤 어떤 제시문 면접도 마찬가지로 제시문이라든지 서류 기반 면접이라든지 질문의 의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해서 좀 면접에서 좀 쓰리승 좀 맛을 본 아이들이 정말 안타까웠기 때문에 이 점을 여러분들 철저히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또한 학교별 학교장 추천 전형 추천 가능 인원이 고개별 열다섯 명으로 변경되었고, 그다음 네 번째로 의예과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탐구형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이제 자유전공 계열, 그다음 의예과, 사범대학과 스포츠과학, 그다음 과학 인재만 면접이 삼십 퍼센트씩 있고, 이제 나머지 같은 경우는 자, 면접이 없다라는 걸 아실 겁니다. 어, 학교장 추천 그냥 말씀드렸었죠. 그럼 학교장 추천 전형 같은 열다섯 명까지 최대 추천할 수가 있고요. 이제 정량평가는 팔십 퍼센트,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은 정량평가하고, 정성평가, 전체 과목을 정성평가는 이십 퍼센트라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정성평가는 학업 수월성, 학업 수월성 십 점과 학업 충실성 십 점을 평가하고 있는데, 거기에는 이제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 특히 과세특에서 학업의 수월성과 학업 충실성을 평가하고요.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과 여러분들이 공동교육과정에서 들었던 전문 교과도 평가를 한다라는 말이죠. 여기에서 과세특을 통해서 또한 학업 수월성과 학업 충실성을 정성평가한다라는 말입니다. 학업 수월성과 학업 충실성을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이게 보여줄 수 있냐라는 것은 어, 일단 우리가 이제 조금 더 말씀드리겠지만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요, 거기 서류평가 항목을 보게 되면 진로 역량 자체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뭘 많이 보게 되냐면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고등학교 삼 년도 진로를 찾는 과정으로 보고 대학교 사 년도 좀 진로를 보는 그런 찾는 과정으로 보다 보니까 학업의 충실성과 우리 대학교 입학을 해서 충분히 학업을 잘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건지 학업적인 개념과 학습적 역량이 뛰어난 건지 그런 점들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 너무 굳이 뭐 진로로 너무 깊게 파고 들어가지 말고 순수 학문에 대한 학업적인 열정의 생기를 보여주게 되면 학업 수월성과 학업 충실성을 충분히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순수 학문이라고 말씀드리게 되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수행평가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학교에서 수행평가의 공통적인 요구 조건이 뭐죠? 본인의 진로와 관련돼서 그 관련된 주제 수행평가를 해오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여기서 포커스가 너무 잘못됐더라고. 수행평가가 어, 진로하고 연계시켜야 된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진로와 연계해서 나가려는 학생들이 좀 많다라는 점이 좀 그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학업적인 역량을 기반으로 베이스로 나와야 되는데 그 베이스는 미묘한데 진로 역량을 이렇게 보였던 아이들이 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그 점을 여러분들 잘 주-, 그, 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나 학교장 추천제는 당연히 수능 최저가 있겠죠. 좀 삼합 칠 등급 이내고 이제 글로벌 리더학이라든지 글로벌 경제학, 글로벌 경영학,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삼합 육 등급 이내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학생부 종합 융합형 전형이죠. 학생부 백 퍼센트, 그다음 수능은 저 수능 최저는 없고요. 그다음 학생부 종합의 탐구형 전형 있죠. 이것도 말 그대로 학생부 백 퍼센트, 근데 면접 삼십 퍼센트가 있는데 의예과, 교육과 어떤 특별한 학과만 면접 삼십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성균관대 지원한다 그러면 면접이 있는지 없는지 자, 그 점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학인재 전형도 면접에 삼십 퍼센트가 들어가고 일 단계에서 칠 배수 내외로 선발하고 나서 자, 면접 대상자로 해서 이제 선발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성균관대는 우리 학생 정말 많이 선호, 선호하죠. 성균관대 정말 유명한 대학교인데 거기에서 이제 평가 요소도 좀 바뀌었죠. 성균관대. 예전 같은 경우는 성균관대가 좀 약간 서류 평가가 약간 좀 복잡을 했는데 지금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서서히 뭐가 성균관대가 서류평가 간소화되었고요. 지금 성균관대만 서류평가 간소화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으로 지금 다른 대학교들은 지금 서류평가 간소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근데 간소화되었다면 어떻게 보면 그게 좀 여러분들에게 어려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세부 항목들을 보면 아하, 이런 점들이 지금 성균관대에서 평가하고 있구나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학업 역량 사십 퍼센트, 탐구 역량 사십 퍼센트, 잠재 역량 이십 퍼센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학업 역량 당연히 학업 성취도, 학업의 발전 정도, 학업에 대한 관심과 열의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학업 역량 사십 퍼센트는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제 뭘 거기에서 뭘 보게 되냐면 내신도 중요하고 중요한데 일단 일반 진로 선택 과목 이수 현황과 성취 수준을 본다라는 점. 그 다음에 또 하나, 학년 학기별의 성적이 꾸준히 안정적으로 나오는지 본다라는 뭐 성적이 들쭉날쭉한다라는 것은 아니고 성적이 꾸준히 안정적으로 나오고 성적 추이라든지 또한 학업 관련 활동 내용을 평가하고 있다라는 점이죠. 여기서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 게 어, 종종 그래요. 성균관대를 노리는데 종종 이 과목 이수에서 미흡한 학생들 같은 경우가 불리한 경우도 있었어요. 근데 전, 여러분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학업 관련 활동 내용을 평가한다라고 그래서 학업 관련 활동 내용을 평가한다라고 했단 말이야. 어, 아마 지금 여러분들 거기 성균관대 합격한 여러분들 선배님들의 그 생활 기록부를 보게 되면, 성균관대 합격 생활 기록부를 보게 되면 단지 진로를 구체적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포커스가 학업, 아까 말씀드려서 순수 학문에 대한 열정을 깊이 파고 들어간 아이들이 유리하다고 아까 금방 말씀드렸었죠. 이 점을 여러분들 보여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수학 원이라는 수학 이라든지 물리에서 여러 가지 개념이라든지 수학의 수학적인 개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수학에 대해서 깊이 또 파고 들어갔던 아이들, 공동교육과정 연계한다라든지 소인수강으로 연계하면서 그 활동 관련 내용들이 꾸준히 연계성이 있었던 그런 선배님들, 그런 학생들이 성균관대에서 유리했습니다. 일단 탐구 역량은 사십 퍼센트인데 탐구 역량의 항목을 보게 되면 관심 분야의 이해와 노력, 그다음 관심 분야의 탐구력과 실험 정신, 진로 탐색에 대한 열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관심 분야라고 했기 때문에 학과가 아니라 계열에 좀 어떤 계열에 관심이 있는 건지 이 집중력과 탐구력을 보여줄 필요가 있고 직접 호기심을 보여줄 필요가 있고요. 활동 내용의 발전성, 즉 과정이 여러분들이 했던 활동 과정들이 대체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그 활동이 본인의 관심 분야와 학업적인 역량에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즉 창의적인 결과물이 나왔는지 그게 관건이다라는 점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전적인 선택 과목 이수 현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은 똑같이 이제 선, 진로 선택 과목 이수 현황인데 도전적인 선택 과목 이수 현황이라고 하면 일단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떤 계열에 관심이 있다. 나 전자 쪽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뭐 미적 분야라든지 기하라든지 이제 물리 원칙까지 다 들어야 되겠죠. 그런데 저 공동교육 과정으로 더 깊이 도전적인 선택 과목을 이수할 수, 이수하셔야 됩니다. 성균관대 같은 경우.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요, 아마 성균관대 여러분들 입학 설명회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어, 딱 학교 활동만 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생활기록부보다는 아, 이 학생 학교 활동도 충실했지만 정말 본인의 더 호기심을 갖고 본인 나름대로 더 이것도 열심히 하고 여기도 열심히 했구나라는 게 좀 보여줬던 아이들은 성균관대 유리했습니다. 정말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는 수행평가 이후에 더 알아보기 위해서 앙케이트 조사를 하도 하고, 근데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또 이런 학생도 있어요. 본인이 거기 관심 있는 그 해당 외국 외교관 있죠. 한국 외교관. 그래가지고 거기서 인터뷰까지 진행한 학생도 있었습니다. 본인은 그쪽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근데 그 학생 같은 경우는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직접 가서 인터뷰한 건 아니에요. 보통 우리가 어떤 외교 인터뷰가 아니고 메일로 질문을 보내면 거기에서 답변을 메일로 보내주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인터뷰가 들어간단 말이죠. 이런 활동했던 학생도 있고, 또 어떤 학생 같은 경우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친구들하고 공유하는 것도 있는데 블로그로 공유하는 학생도 있었고, 그다음 유튜브로서 거기서 올려가지고 공유하면서 뭔가 좀 사회에 이바지하려는 그런 열정적인 걸 보여준, 뭔가 아무튼간에 본인이 진취적이면서도 본인의 학업적인 역량과 이처럼 탐구 역량 같이 보여줬던 활동, 이런 결과물로 보여줬던 아이들이 성균관대에 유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뭐 성균관대만 그러는 건 아니야. 제발 학교 활동으로 끝나지 마세요. 활동 이후에 여러분들 찾아갈 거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생활기록부를 분석하다 보면 정말 안타까운 생기부들, 그런 생기부들이에요. 생기부를 분석하면 어 이거 정말 소재가 좋은데 이 소재는 어떤 소재를 심화 연계하면 좋을 건데 왜 그게 안 돼서 안타까운 게 굉장히 많아. 왜? 이미 생기부는 마감이 끝났거든. 그러다 보니까 왜 이걸 하지 않았는지 그런 안타까운 점 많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그 점을 항상 호기심을 가져보세요. 활동 이후 호기심을 가지면 충분히 여러분들 저 깊이 있는 생기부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탐구 역량의 선택 교과의 강점 및 우수성도 평가하고 있어요. 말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계열에서 요구하는 어떤 과목을 선택했다라고 하면 당연히 그의 강점이라든지 우수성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진로 선택 과목은 막 A, B, C로 나왔는데 성균관대를 진학한, 지원한다고 하면 당연히 진로 선택 과목 A가 나오죠. 근데 중요한 건 아니죠. 중요한 뭐가 중요한 거지? A도 중요하지만 과세특의 기록에서 여러분들이 진로 탐색에 대한 열정과 그 다음에 탐구 역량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바로 그 점을 과세특에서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다음 잠재 역량 이십 퍼센트인데 이것은 학교 생활 성실성과 공동체 의식과 리더십과 봉사 정신 이 세 가지를 잠재 역량으로 평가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전 공동체 역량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성균관대에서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물론 우리가 학교 생활의 성실성, 뭐 리더십, 공동체의식, 이건 공동체 역량인데 여기 성균관대 세부 항목 평가를 들어가다 보면 뭐가 있냐면 창의적 문제 해결 및 역경 극복 의지가 있는지 평가하고요. 그 다음에 세계 시민 의식 및 이타세 이 두 개가 들어갔어요. 나머지는 똑같아요. 나머지는 다른 대학교에서 평가하는 공동체 역량 들어갔는데 성균관대 이 두 가지가 들어갔다라는 말이죠. 그러면 창의적 문제 해결 및 역경 극복 의지, 이건 어떻게 나올까요? 금방 제가 말씀드렸었죠. 단지 학교 활동으로 끝난 학생들은요, 창의적 문제 해결, 역경 극복 의지 나오지가 않는다라니까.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꼬리 물고 심화시켜 나갈 때 이 점이 나온다라는 반드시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정말 그 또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저에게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신 분들이 계세요. 아, 제가 진로 희망과 좀 모집 단위가 일치하지 않는데 좀 그래도 좀 합격할 가능성이 있는 제 내신과 합격 가능성 있는 과를 낮춰서 지원해도 됩니까? 라고 이렇게 평가하는데요. 성균, 물론 다른 대학교, 이제 대학교마다 차이가 있는데 어떤 대학교는 그게 해당이 되지 않겠는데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노력한 과정에서 드러난 학업 역량을 평가합니다. 뭐라고 다시 말씀드릴게요. 노력한 과정에서 고등학교 삼 년 동안 노력한 과정에서 드러난 역량을 평가하기 때문에 학과하고 굳이 일치하지 않아도 지원해서 합격한 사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매년 있었습니다. 더구나 고교 삼 년을 진로를 찾는 과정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자들이 보통 그런 거죠. 성적이 낮을 것을 고려해서 전략적으로도 지원 가능하다는 점 우리 좀 학생들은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성균관대 합격한 학생들을 딱 보면 이제 성균관대 특징은 이제 대학교 특징을 보게 되면 본인의 역량을 준비한 과정 그 자체를 평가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그 과정 속에서 성장하고 발전한 모습 드러났는지, 그리고 반면에 학생에 대한 교사에 대한 객관적 의견이 일치하는지 이런 점들도 나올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학과 모집, 계열 모집, 복수 지원, 자, 이런 점들이 있는데 합격자 고교 유형 우리가 한번 보게 되면 당연히 우리 뭐 성균관대 특자사고 학생들 많이 지원하죠. 하지만 일반고 역시 오십오 퍼센트 합격하고 있고요. 특자사고가 사십오 퍼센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학인재 전형이 있는데 이제 과학인재 전형이 종종 그래요. 아, 제가 나름대로 그래도 여기서 소양 있게 좀 많이 했는데 라고 하는데, 어, 일단 우리 일반고 학생들 과학인재 전형을 지원할 때 이 점을 고려하셔야 돼요. 과학인재 전형 과학과하고 영재학교제 굉장히 많이 지원합니다. 근데 그 학생들의 상황기부를 여러분들이 따라가기 힘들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저는, 어, 일반고에서 될 수 있으면 과학인재 전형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제 지원할 것을 저는 좀 이렇게 좀 고려 한번 해보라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 성균관대 제가 말씀드렸고, 성균관대 합격한 아이들의 공통점을 말씀드려보니까 성균관대는 학업 역량과 우리 대학교 입학에서 얼마나 저 학업을 성장할 것인지 이 점은 굉장히 많이 중요하고, 그다음 성균관대는 과세특만 보는 것이 아니라 창체 활동과 연계해서 같이 평가한다라는 점, 그리고 또한 성균관대는 단지 점수가 아니라 과정 속에서 성장했는지 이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현재 성균관대를 우리가 목표로 하는 우리 고삼, 그다음 고이, 고리라면 이 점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꼼꼼히 성균관대를 요구하는 창의적 문제 해결을 반드시 충족시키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